여기 얼마예요?
초반대예요.
아, 와, 이쪽 오르막길 개 돌았어요, 그냥. 여기가 30이요. 응. 사람 너무 많아요. 중심 쪽에서 빠져나왔더니 좀 한적해졌고요. 여긴 좀 오르막길이에요. 여긴 완전 주택촌인 것 같아요. 사람이 없고 고시원이 많고 경사 보이시나요? 개 오버입니다. 보니까 노량진역 근처 벗어나면 오른쪽은 무조건 오르막길인 것 같아요, 전부. 전화를 안 받으시네. 아, 안녕하세요. 방 지금 보러 갈 수 있을까요? 바로 거리라서 한 5분이면 갈 것 같아요.
호텔이세요?
네.
얼마짜리 방으로?
저 여기 얼마예요?
여기가 얼마지? 30 초반대예요.
아, 저 한 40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.
얼마짜리 방으로? 40. 큰 방은 지금 다 나갔어요.
아, 그렇구나. 첫 번째 방 보고 왔는데요. 고시원 방 볼 줄 모른다고 모르는 게 티가 났나 봐요. 아, 어떡하지? 어디 가야 되지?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다음 방 가볼게요.
아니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혹시 방 지금 볼 수 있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혹시 방 보러 갈 수 있을까요, 지금?
예, 예.
아, 에어컨은 중앙 난방인 거예요?
예, 저희는 다 공용으로 되어 있어요.
아, 월세는 얼마예요?
예? 아, 여기 37만 원이요. 그리고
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돌고 왔는데요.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 나은데 혼용이란 게 조금 혼용, 그 입구부터 조금 좁아서 잘 모르겠어요. 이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은 전부 공용인데 37만 원이에요. 공용인데 대신에 주방이랑 세탁실이 좀 많이 컸고요. 잘 모르겠어요. 네 번째 방도 보러 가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혹시 지금 방 보러 갈 수 있을까요?
네 번째 고시원 다녀왔고요. 일단 둘 다 내창이었어요. 내창이었고, 내창이라 그런지 냄새가 좀 났고요. 공용 에어컨이었고, 월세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요. 여기는 일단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지금 둘러볼 곳이 세 곳 정도 남았는데 어떡하지? 와, 어렵습니다. 진짜 쉽지 않아요. 이거 어떡하냐. 안녕하세요. 저 혹시 방 보러 갈 수 있을까요, 지금? 와, 이쪽 오르막길 개 돌았어요, 그냥. 경사 보세요. 여기서 썰매 타도 될 것 같아요, 눈 오면. 아, 월세는 얼마예요?
30만. 30만 원. 35만 원.
다섯 번째 고시원 둘러보고 왔고요. 정말 쉽지 않습니다. 방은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좋은데, 에어컨도 있고 창문도 크고 방도 35만 원인데 엄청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크고 좋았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주방이랑 거리가 너무 떨어져 있어요. 한 계단 크기도 작은 편이 아닌데, 그리고 혼용이라, 그러니까 분리는 되어 있긴 한데 주방은 같이 쓰는 거라 이 부분이 좀 불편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 근처인데 혹시 지금 방문 가능할까요?
38만 원.
아, 38만 원.
네. 여기도 가격은 똑같아요. 예.
38만 원이요?
요거는 30만 원.
여기가 30이요.
예.
아.
방금 막 여섯 번째 고시원 돌아보고 왔고요. 다섯 번째랑 비슷하긴 한데 다섯 번째보단 오르막이 덜해요. 다섯 번째랑 비슷하긴 한데 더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장님이랑 총무님이 여성분이라. 그리고 다섯 번째랑 또 비슷하게 지하에 주방이 있고, 주방이 근데 반만 제공이라서 반만 제공해 냉장고도 또 공용 냉장고라 이거는 여기서 요리를 해먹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고민 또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혹시 방 지금 볼 수 있을까요?
마지막 방 보고 왔어요. 제가 본 방 중에 제일 가격이 제일 비싸요. 근데 그만큼 시설도 좋고 고민입니다. 정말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습니다. 쉽지 않아요. <laughs> 지금 한 7군데 발품을 팔았는데 솔직히 진짜 딱 여기다 하는 곳은 마음에 없었고요. 고시원에 살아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지금 다 눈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성에 차지 않아요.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곳은 한 두세 곳? 쉽지 않아요. 쉽지 않네요. 쿠팡 알바를 <laughs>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쉽지 않습니다.